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욥기 33장 27절에서 30절은 지옥과 관련된 설교를 하는데 많이 인용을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것을 금년에 한 번 인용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제목을 구렁에 내려가는 혼을 구해주라 그랬습니다. 다른 제목으로도 여러 가지를 붙일 수가 있어요. 제가 구렁에 내려가는 혼을 구해주라 이렇게 붙였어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목적은 아담으로서 타락해서 영원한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사람, 죄인들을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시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신 그 보혈의 공로로 구속사의 완성으로 인해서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다 이뤘다고 선포하셨죠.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신의 피로 한 번 성소에 들어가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셨죠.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10절에서는 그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한 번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된 것이라 그랬어요. 한 번 드리면서 단번 속죄를 이뤄놓으신 거예요. 그분께서 부활하신 목적도 분명하죠. 로마 4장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의롭다함을 위하여 다시 일으켜지셨느니라 그랬어요. 킹제임스 성경 원문에는 그분께서는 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다가 그 직접 이제 명사를 갖다 집어넣고 예수께서 그랬죠. 그렇게 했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온 인류의 유일한 구속주이세요. 인간의 모든 죄를 속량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고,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대적하는 죄인들에게는 지옥 형벌과 아울러 백보좌 심판을 거쳐서 영원한 불과 유황못에 던져 버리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 여러분, 제가 강단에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지금까지 이 세상은 아담에서 타락한 이후 600만 명 이상이 태어났다 죽었다고 지금 추정하고 있어요. 현재 집계되지 않은 사람들까지 포함해가지고 80억 명 이상이 이 땅에 살고 있다고 그래요. 그 중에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거예요. 지금도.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근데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일일이 다 백보좌 심판석에서 따져 물으시고 행위대로 심판하셔서 불못에 던져버릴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에요. 바로.
자, 그래서 인간의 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잡단 쓰레기 덤에서 구조되기 위해서는 오직 살아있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일단 읽어야 돼요. 또 성경 말씀을 들어야 돼요. 지옥은 이 세상에 어떠한 종교 경전에서 발견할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이 세상에 발행됐던 책의 종류가 1억 권이 넘는데, 종류만 1억 권이 넘는데. 우리가 발행해서 교재를 쓰고 있는 책만 해도 여기도 80권이 넘어요, 종류가. 자, 그런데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디 있는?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 그래서 영생은 성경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분명하게 우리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을 같이 보죠. 성경을 상고하라. 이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면요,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다. 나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책이 성경이라, 이것이 바로. 그리고 욥기 33장 27절에서 28절 본문을 또 보죠. 그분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는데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고 옳았던 것을 변개하였으나 그것이 내게 이롭지 않았도다라고 한다면 그분은 구렁에 내려가는 그 사람의 혼을 구해 주실 것이며 그의 생명은 빛을 보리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 유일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어요. 사람은 약속을 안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보세요. 헌법이 정해졌죠? 헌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국회부터 헌법을 위반하니까. 그것이 바로 타락한 인간의 속성입니다. 자, 인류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고 자신의 몸을 스스로 파멸로 몰아가는 수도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죄인들이 자신의 방식에 따라서 살고 자기의 의의 길을 걸어가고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어요. 지옥의 길로 치닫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세상에는 육체적인 파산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사회적인 파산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재정적인 파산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영적인 파산자들이 이름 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불의의 파산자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에요. 유일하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5절에 나오는 무덤 사이에서 살면서 마귀 들린 한 육체적 파산자가 되어버린 사람을 정상적으로 회복시킨 사람이에요. 무덤 사이에서 살면서 자기 몸을 자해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겁을 주고 이런 사람이라고 했어요. 또 마가복음 5장 5절에서 34절에서는 12년 동안이나 유출병으로 고생하던 자기 재산을 다 털어먹고 아무 기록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몰래 만졌던 여인, 예수님의 능력이 나갔죠. 여인의 몸으로 전달된 거예요. 순간적으로 나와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금방 알아차리셨죠. 여인이 겁을 먹었죠. 누가 내 몸을 만졌느냐? 내 옷을 만졌느냐? 능력이 나간 것을 아느라. 그러니까 여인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정을 실토로니까 여인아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평안히 가라 이렇게 선언했어요. 또 바울과 같은 종교적인 파산자를 붙잡으셨죠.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한 율법 박사 중에 박사예요. 베냐민 지파예요. 난지 이래 만에 일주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에요. 스테판 집사가 돌로 맞아 죽을 때에 옷을 맡아갖고 다른 사람 때려 죽이던 사람들 옷을 맡아갖고 지켜주던 사람이에요. 시리아의 다마스커스 같이 종교 지도자들의 공문을 받아가지고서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려고 가는 도중에 다마스커스 도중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거꾸로 졌죠. 그래서 이 종교적인 파산자가 활활 불타오른 복음 전도자로 변화가 된 거예요. 이방인의 선교사가 됐잖아요. 14권의 서신을 기록하게 만들어졌어요. 또 요한복음 8장 1절 11절에 나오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취하셔 갖고 통치자들과 천사들과 함께 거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이 여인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땅에다 두 번이나 허리 굽혀 쓰셨어요. 여인아, 누가 남아있느냐? 아니옵니다. 아무도 없나이다. 나도 너로 정죄하지 않으면 이제는 가서 더 이상 죄를 짓지 마라 그러고 보냈어요. 근데 이 여인이 변화돼 가지고서 예수님을 모시는 음식을 대접하는 여인으로 변했죠. 그런 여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가장 먼저 무덤으로 달려갔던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옥을 향해서 가는 죄인들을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몸값을 치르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19장 3절에 다 이루었다. 헬라어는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데 현재 진행 수동태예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으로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it is finished, 현재 수동태로만 돼 있어요. 근데 헬라어로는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고 그랬어요. 상태를 강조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영이 가난하고 통회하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마찬가지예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이사야 57장 15절에서는 영원에 거하시고 영원에 거하시는 높고 우뚝 솟은 분, 그의 이름이 거룩이신 분이 이같이 말하노라 그랬어요. 거룩. 영어로 다 제가 거기 인쇄해놨죠. 이제 홀리라고 그랬어요. 거룩이신 분. 근데 여기서 헬라 원문에는 비동사가 없어요. 영어로 다 is라는 비동사를 이탤릭체로 눕혀놓은 거예요. 우리도 제대로 표현하려면은 거룩 이신이란 이신을 이탤릭체로 다 눕혀놔야 돼요. 정확하게 그렇게 번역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나는 높고 거룩한 것에 거하며 통회하고 겸손한 영을 지닌 자와 함께 거하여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케 하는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케 하는도다 그랬어요. 이사야 66장 2절에 보시면은 그 모든 것들은 나의 손으로 지었으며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이루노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이런 사람은 내가 보살피리니 그랬어요. 그 영이 가난하고 통회하고 내 말에 떠는 자라. 영이 가난하고 통회하고 내 말에 떠는 자라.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보살피신다 그랬어요. 더 확실한 답변은 무엇이냐? 내가 아담 안에서 타락한 죄인이옵니다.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떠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고 계세요. 이런 사람을 찾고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과정을 마쳤죠? 성장해가는 과정이라 이것이 바로.
파라오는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대답을 했고, 발람은 돌에 맞아 죽을 것 같은가, 그 주의 천사의 칼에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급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했고, 사울은 자기 왕국을 빼앗길까 해서 이 말을 한 거예요. 사무엘의 꾸중을 듣고 나서. 유다 이스카리옷은 예수님을 팔아먹고 나니까 죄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서 괴로우니까 이 말을 했던 것이고, 다윗은 진정한 의미에서 이 말을 한 것이에요. 진정한 의미에서. 시편 51편 4절을 보겠습니다. 주만을 거역하여 내가 죄를 지었으며 주의 목전에서 이 악한 행실을 행하였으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롭게 되시고 주께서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시리다 그랬습니다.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서 철저하게 자기 죄를 자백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마땅히 돌에 맞아 죽을 죄를 진 거예요. 다윗은. 그런데 하나님의 확실한 자비로 다윗이 살아남은 겁니다. 다른 사람 같은 사람들은 돌에 맞아 죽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확실한 자비로 살아남은 것이에요. 밧세바를 뺏어온 것도 참 야비하게 뺏어왔죠. 그 남편이 우리아 장군을 최전선에 내보내놓고 요압에게 병력을 후퇴시켜갖고 화살을 쏘라 이렇게 갖고 맞아 죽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셨죠. 나단 선지자를 보낸 거예요. 꾸짖었죠. 그러나 다윗의 집안에 일평생 칼이 떠나질 않았어요. 아들에 의해서 반역을 당했죠. 피난을 갔죠. 밧세바의 관계에서 낳은 첫째 아들이 죽었죠. 너무나도 큰 대가를 치른 것이에요. 자기의 죄를 자백했다고 해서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면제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다 받아야 돼요. 자, 탕자처럼 다윗은 회개에 이르게 함으로써 후회할 것이 없는 경건한 비애의 채찍 아래 있었고 그는 대가를 다 치렀어요. 시몬 베드로는 그가 회개를 했지만은 그는 교수대로 간 것이 아니에요. 겟세마네를 통과해서 오순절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오순절에 그는 설교를 해갖고 3,000명이 구원을 받게 했어요. 베드로는 이스라엘에게 회개하라고 설교를 했어요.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설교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에게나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죠. 그 당시.
타고난 본성의 상태에서 죄인이 의롭게 된다는 것은 공식이 성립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의롭게 하시려면 욥의 의보다 더 위대한 의가 필요한데 사람의 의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욥의 의보다도 완벽하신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몸 안으로 받아들이지 않고는 내가 의롭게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 영접하는 것은 아담에서 타락한 정말로 용서받을 수 없는 나의 불의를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내 몸 안으로 주고받는 것이에요. 그 순간에 화학적으로 말하면 치환 공식이 성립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 내 몸 안에 성령으로 들어오셨고 불의인 내 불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걷어가서 어깨에 짊어지신 거라 이것이. 그리고 그분께서 이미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2000년 전에 십자가에다가 짊어지시고 지옥에다가 내려놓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승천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와 구세주를 믿고 영접하기 전에 결코 얻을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 은 30에 팔려서 유다에서 팔려서 갈보리 십자가의 몸값을 치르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영광의 보좌를 뒤로 하시고 이 낮고 천한 땅에 찾아오셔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분을 두려워하고 신뢰하는 자들에게 그들이 죄가들을 멀리 옮겨놓으신 분이에요. 시편 103편 12절 같이 봅니다. 시편 103편 12절 시작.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그가 우리의 죄가들을 우리로부터 멀리 옮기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동쪽과 서쪽이 보이던가요? 바다 끝이 안 보이죠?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보일 수가 없어요. 그와 같이 주님께서 우리 죄가들을 우리 손끝이 닿지 못하고 멀리 옮겨놓으신 거예요. 갈보리 십자가 이후에는 인간의 어떤 죄값도 따져 묻지 않으시고 그분께로 돌아오기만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계시네요. 인간의 모든 죄들을 바다 깊은 데 던지셔서 영영 볼 수 없게 하신 분이에요. 이 지상에서 가장 깊은 바다가 10,000m가 넘는다고 그래요. 근데 사람이요, 잠수하며 제일 싸구려 잠수하면 100m에서 200m 잠수한다고 그래요. 성능이 좋은 곳은 2, 3,000m까지도 내려간다고 그래요. 굉장히 비싼 잠수함이죠. 근데 필리핀 바다는 10,000m에 가깝대요.
만 미터예요. 그런데 그런 바다 깊은 곳에 던지셨다고 그러잖아요. 거기 미가서 7장 19절도 같이 봅니다. 시작. 주께서는 다시 돌이키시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니 주께서는 우리의 죄악들을 정복하실 것이요 주께서는 그들이 모든 죄들을 바다 깊은 곳에 던지시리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 주님을 영접할 때 이렇게 던지신 거예요. 바다 깊은 곳에 던져버리셨는데 아유 나 이거 아까워서 안 돼가서 다시 주소담으로 가야지. 깊은 바닷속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느냐고요. 불가능한 것이에요. 예수님의 어깨로 넘겼으면 끝이에요. 더 이상 우리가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 시간 시간마다 회개해야 된다고 강조하죠. 평생에 한 번이에요, 회개는. 죄악된 삶을 살다가 내가 주님을 영접한 그 순간에 회개는 끝난 것입니다. 내가 죄악의 길로 가다가 의의 길로 돌이킨 그 순간이 회개가 끝난 것이에요. 바로. 그 다음부터 하나님께서 자백이라는 우리에게 도구를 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이뤄놓으신 몸값을 얻으려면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께로 돌이켜서 그분을 개인의 주와 구세주로 영접하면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눈 깜짝하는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로마서 10장 9절 10절 한번 복습을 하면 다시 시작. 네가 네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이 말씀대로 따르면 돼요. 복잡한 공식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영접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그분이 값을 치르고 구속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성령의 전이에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자, 그래서 구렁으로 내려가는 혼을 구해주라는 명령을 내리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갈보리 십자가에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유일한 명령권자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영접한 순간에 그 명령에 순종하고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 말씀을 꼭 숙지하시고 복습을 하시고 전하는데 행동으로 옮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